안녕하세요, 누은입니다. 아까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 찍고 이제 앞머리 자르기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제가 이 앞머리를 약 한 6, 7, 8? 아니 8은 좀 해볼까? 아무튼 6개월은 넘게 아무튼 진짜 오랫동안 길러왔어요. 그래서 앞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, 아니 본론부터 말하자면 오늘 앞머리를 자를 겁니다. 여기까지 와요. 저 꽤 많이 길렀죠? 이거를 이제 자를 건데 과연 제가 잘 자를 수 있을까요? 그리고 후회는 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맨날 아침마다 고데기는 잘 할 수 있을지, 기름은 안 질지 되게 거슬리거든요. 저 맨날 앞머리 있을 때 항상 이러고 다녀가지고 애들이 저 앞머리 있는지도 몰랐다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일단 앞머리를 자를 건데 일단 앞머리 이렇게 내려줍니다. 이렇게 앞머리 내려주고 아닌 머리카락은 다 뒤로 넘겨줄게요. 제가 그래도 나름 삼각 만들어놨었네요. 뭐 이상하게 됐지만 아무튼 저 깔개가 있어야 돼. 깔개는 우리 학교 쓸데없는 체육 교과서 두꺼운 이걸로 하고 이걸 지금 자를 겁니다. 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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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
잘라, 잘라, 잘라.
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길러 일단 조금씩 잘라볼게요. 한 요 정도까지만 일단 잘라보겠습니다.
응. 아, 그 정도만 잘라.
<laughs> 자, 엄마 이거 받치는 게 조금 오케이, 잘라보겠습니다. 물은 이미 엎질러졌다. 아니 미용 가위로 해야겠는데? 안 잘려. 이렇게 요 정도. 아, 왜 이렇게 됐지? 일단 잘라볼게요. 계속 점차 점차 자를 겁니다. 점차 점차. 아까운 나의 머리. 아! 저는 일자백 할까요?
네.
한 요 정도 잘라볼까요?
네.
과감하게!
네.
사람은 과감해야 돼요.
두둔 그녀의 미래는?
요 정도?
아, 이거 들어봐. 아, 그 정도 잘라.
<laughs> 내 얼굴 너무 충격적이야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게
어,
뭐야!
어, 괜찮은데요? 귀여워, 귀여워.
이게 뭐야! 여러분 괜찮나요? 빨리 고데기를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 안 이상하죠?
네.
이거는 저의 소중한 머리카락이고요. 제가 근데 학교에서 거의 생얼로 다니기 때문에 앞머리 관리를 잘 안 하고, 그냥 저 원래 얼굴 관리 잘 안 하고 다니거든요. 지금 이렇게 보니까 되게 되게 별로긴 하거든요. 고데기 어떻게 하는 법도 까먹었네. 너무 짧게 잘랐나?
응.
하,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마음에 안 드나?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? 마음에 드시나요? 아, 뭐가 문제점일까? 괜찮다고?
응.
아니 가운데가 너무 잘 안 말렸네. 아, 말리면 이상한가? 한 가닥씩 말아볼게요. 이렇게 끝으로 말아줍니다. 이렇게 끝으로 말아줄게. 이렇게. 저의 앞머리는 끝이 났습니다. 아, 이상한데? 마음에 안 들어요. 이상하지 않나요?
완전 귀여운데?
귀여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, 아, 많이 많이 누르면 안 되지. 한 번씩. <laughs> 안녕! 되돌릴 수 없어.